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하고 영상을 찍어 행운의 주인공이 되어보세요. 누구나 도전하라. 게임덕 스타! 엄청난 이벤트가 찾아왔어요. 저 도로시와 함께 만나볼까요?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만의 개성 넘치는 모바일 게임 영상을 지금 피슉피슉 올려주세요.
언제까지예요?
2016년 8월 1일부터 8월 21일까지예요.
지원 자격이 필요한가요?
누구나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
참여 방법은요?
먼저 개성이 듬뿍 담긴 영상을 찍어주세요. 멋진 영상을 올려주시면 제가 가서 좋아요를 누를게요.
꾹꾹.
그 다음 게임덕에 접속합니다. 채널, 커뮤니티, 게임덕스타 채널에 영상을 업로드해주시면 됩니다. 푸짐한 상품들과 tutoring 프로그램이 기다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참여를 했으면 이겨야지. 지금 도전해보세요.